제47장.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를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네가 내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덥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쓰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이사야서 46장, 47장은 바벨론 심판에 관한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시면서 앞장 우리가 보았던 46장에서는 바벨론 사람들이 최고의 신으로 섬겼던 벨과 느보가 그 우상이 구부러질 것이다. 이제 그렇게 예언함으로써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알려주셨죠. 그리고 오늘 본문 이제 47장에서는 바벨론이 왜 구부러지는가, 왜 망하는가, 그 이유와 배경을 알려주고 그 뒤에 배경에 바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해줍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하나님은 바벨론을 향하여서 처녀딸이라고 부르고 있죠. 그리고 어디에 앉으라고 합니까? 티끌에 앉으라. 처녀딸이라는 이 말은 우리로 치면 이런 겁니다. 아주 그냥 금이야 옥이야 이렇게 사랑받는 존재였던 딸, 이 처녀딸을 향해서 티끌에 앉으라 그리 말하는 겁니다. 뭔가 이렇게 신세가 역전됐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아주 사랑받는 존재가 티끌에 앉아야 됩니다. 이어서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으니 땅에 앉으라 이렇게 또 말하죠. 여기서 갈대아는 티그리스 강과 유브라데스 강이 흐르는 그 지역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바벨론 제국의 중심지입니다. 한마디로 이 바벨론 제국이 자리 잡고 있는 그 갈대아 지역인데 그 갈대아 지역에서 마치 이 공주같이 그렇게 영화를 누리고 있던 이 바벨론 제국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보좌에서 내려와서 앉으라, 땅에 앉으라 그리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공주처럼 이 바벨론 제국이 영화와 부귀를 누렸는데 이제 어떻게 됩니까? 땅에 앉아야 됩니다. 땅에 앉는다. 땅에 앉는 게 뭡니까? 뭔가 신세가 이렇게 뭐 폭삭망한 <laughs> 그런 느낌이 들죠. 땅에 앉는 것, 보좌에 앉지 말고 땅에 앉으라. 보좌는 영화롭고 높은 자리 아닙니까? 땅은 낮은 자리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공주가 아니라 이제 너는 하녀가 될 것이다. 이제 그를 말하고 있죠.
그러면 이 땅에 앉아서 뭘 합니까? 2절에 보면 나오죠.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이게 뭡니까? 하녀가 하는 일입니다. 하녀가 하는 일. 즉 공주 같았던 바벨론이 이제 맷돌을 돌리는 하녀와 같이 될 것이다. 그리 예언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이 바벨론은 그동안에는 이 여러 왕국의 여주인 노릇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고대 근동 지역에 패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마치 재벌집의 회장님처럼, 회장님의 이 사모님처럼 말이죠. 궁궐에 있는 무슨 대비 마마처럼 그렇게 권세를 누리고 모든 것을 누렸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면 망하여서 아주 비참한 신세가 될 거라는 것이죠. 흑암으로 들어가는 그런 신세가 될 것입니다. 이 바벨론이 이와 같은 심판을 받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6절에 나오죠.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웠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바벨론의 손에 잠깐 넘겼어요. 바벨론에 70년간 포로 생활하도록 넘겼어요. 그랬더니 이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지 않았고 늙은 이에게조차 멍에를 지울 정도로 아주 가혹하게 그렇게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혹하게 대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7절에 보면 바벨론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하기를 내가 영영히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지 아니하였도다. 이 바벨론은 교만해져서 어떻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영영히 여주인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그렇게 부강하게 해준 한 이유는 그냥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한 막대기로 사용했을 뿐인데 이 바벨론이 교만해져서 자신이 영영히 주인이 되리라고 그렇게 교만을 떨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무슨 이제 재벌집 사모님 그러면 생각나는 그 옛날의 그림들 있지 않습니까? 막 모피 코트 입고 다이아 반지 끼고 진주 목걸이 주렁주렁 차고 자랑질하는 그런 부잣집 사모님 마냥 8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이 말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감히 바벨론이 그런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을 얕잡아보고 무시하는 말을 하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그 아픔에 공감하지 못하는, 그저 자기만 생각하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을 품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 후반부에 이런 말을 하죠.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그러니까 여기 한 과부가 있고 자녀를 잃어버린 그런 여인이 있는데 그 앞에서 나는 아니야, 나는 괜찮아, 막 이렇게 되게 이렇게 이기적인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아픔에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그렇게 이기적인 태도를 보인 것이 바로 이 바벨론이라는 것이죠. 바벨론은 자신들이 누리는 그 풍요와 권력이 정말 영원히 이어질 것이라 그리 생각하고 교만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교만하고 이기적이고 무자비했던 이 바벨론을 하루아침에 멸망시켜 버립니다. 9절에 보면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그러니까 남편을 잃은, 자녀를 잃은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못하고 그 앞에서 나는 괜찮다 그랬던 이 바벨론이 한날에 자녀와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될 것이다. 역사적으로 보면 실제로 바벨론이 하루아침에 망하게 되거든요. 이 바벨론은 그러면서 자신들에게 뭔가 위기가 닥쳤을 때에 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보려고 어떤 온갖 노력을 합니다. 인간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발버둥 쳐보는 것이죠. 12절에 보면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13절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해 보라. 이 바벨론은 이 수학이 발달된 나라였고, 그리고 천문학, 점성학, 뭐 이런 학문들이 많이 발달된 나라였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동방박사가 오지 않습니까? 별을 관측하고. 동방박사, 여기서 동방박사라는 것은 이 나라를, 이 바벨론 지역, 이 지역을 일컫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지혜와 지식, 학문들 아무 도움이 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어떻게 되는가? 더욱 지칠 피곤하게 된다. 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 도움도 되지 못하죠. 14절에 보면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오늘날 세상의 온갖 지식과 발달된 학문들, 문명들, 인간을 더 잘 살게 해주고 부유하게 해줄지언정 인간의 궁극적인 그 비참한 처지, 죄로부터 구원해내지 못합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과학을 맹신하고 살죠. 그죠? 마치 과학이면 다 된다. 과학으로 모든 것을 다 증명할 수 있고 인간의 모든 문제가 언젠가 해결될 것이다. 그렇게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마치 이 바벨론이 그와 같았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두 가지 이유로 교만해집니다. 첫째는 경제가 발전하고 나라가 부강해지면 그때 교만해집니다. 바벨론이 그랬습니다. 쉽게 말해서 살만해지면 교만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배운 것이 많기 때문에 또 교만해집니다. 바벨론이 그랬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일을 경험했습니다. 어떤 의사를 만났는데, 저는 그렇게 권위적이고 교만한 의사를 내 인생에 처음 봤어요. 환자 보고 자기 뭔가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환자 보고 환자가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모자 벗으라고. 감히 내 앞에서 모자를 쓰고 있냐 그거죠. 저는 그런 진짜 의사를 처음 봤어요. 보면서 참 이 사람이 많이 배웠을 건데 한 70이 다 돼가는, 내가 보니까 그 의사는 이제 겨우 한 50 정도 됐을 건데 70 다 된 어른한테 모자 벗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윽박질러요. 보면서 와, 참 지가 많이 배우고 그 많이 배운 게 사람을 저렇게 교만하게 만들었구나.
사람을 교만하게 만드는 이 두 가지 있죠. 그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초개와 같이 불탈 것이다. 풀, 바짝 마른 풀이지 않습니까? 성냥 하나 탁 붙이면 싹 그냥 타버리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불 붙으면 순식간에 타버리는 아무것도 아닌 초개와 같이. 사람은 별것 아닌 것, 이 초개와 같은 것을 가지고 그렇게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신앙의 관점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봐야 됩니다. 신앙의 관점이라는 것은 영혼의 관점이에요. 영혼의 관점. 영혼의 관점으로 자기 인생을 조망하지 못하니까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그렇게 교만한 그런 소리를 해대면서 아나무인으로, 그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이란 관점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하나님 알기 전에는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고작 100년 남짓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갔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알게 되면 이 관점이 바뀌는 거예요. 신앙의 관점으로 바뀌는 거예요. 영원의 관점으로 내 인생을 조망해 보니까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이렇게 말할 존재가 내가 아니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이 바벨론과 같은 교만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우리를 구원해 줄 하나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영혼의 관점으로 그렇게 겸허하게 살 수 있는, 동시에 그러면서 다른 이들의 아픔을 같이 공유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덕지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